에잉?
이브, 난 알고 있었어. 처음부터.
이쁘게 뒤지게 이쁘네.
난 그저 닥쳐! 다큐를 그렇게 만든 주제에 진실 따위 입에 담으려 하지 마!
닥쳐! 어?
모르겠어?
피 한번 빨고. 그렇지! 직원? 아, 무한직원. 야, 씨발. 야, 평생 임신 못하겠다. 아니. 아하, 씹새야. 아너야, 미씨. 직원? 오, 네. 끝났죠? 갑니다, 그럼. 엥? <laughs> 이런 미씨.
잘했어, 이브. 잘해냈어.
단면 개깔끔하네. 용과인 줄. 엥? 오케이, 이대로 쌍칼 바리 하나로 갈게요. 팔 자른 레이븐 사지결손 메이드로 만들어가지고 트위터에 만화 연재하고. 야, 연료 아껴라. 걸어가. 뭐해. 아니, 석유가 많아?
여정의 종.
어? 이근대위님? 신근.
기다렸어.
마지막 보스형 여자가 아니라 남자란 말이야? 약간 불쾌한데? 뭐예요? 아니 이거 철권 8이잖아 이거 씨발. 철권 8 스토리. 데빌 카즈야 vs 엔젤 진.
가장 진보된 유니지너스 바디의 안드로웨이도스. 그리고 적대적 본능에 잠식당하지 않은 최상위 네이티브.
어? 애 낳으려고 지금? 지금부터 게임 장르 이브의 처녀 지키기로 들어간다.
그건
좆됐다. 근데 융합 수단이 야스인 건 확실해? 내가 보기엔 그냥 손만 잡아도 애 생기는 그 정도의 초능력이 있어 보이는데 아담? 야스할 필요 없을 듯? 어? 이런 일단 잡아. 연애 한 번에 채팅창 얼음 완전히 몰입해서 볼게요. 어떤 일이 일어나지.
이브, 안 돼요!
아이,
유혹에 빠져서는 안 된다고요!
너도 닥쳐. 어?
이브. 이브예요? 뭐라 말하기는 힘들지만 네가 기억하고 있는 이브가 맞아.
리본은 왜 단 거지? 진짜로?
걱정했잖아요.
어디가?
강력한 네이티브 발현. 전쟁 모드로 전환합니다.
전쟁 모드 이러고 있네. 큐티? 아니 레전드 완벽한 존재 돼도 회피해야 돼? 초능력 없음? 에? 아이, 뭔 전투를 또 시켜! 스토리 평가 약간 안 좋다곤 들었는데. <laughs> 네. 일단 나 이 망할 놈의 리본 좀 뗐으면 좋겠어. 리본 진짜, 아니 뭐 최강의 존재 두 명이 융합했는데 꽃과 노란 리본 3개 달고 나오는 게 말이 돼? 아니 진짜 억까 아니라 마지막에 뭐야? 살짝 에반게리온 오메데토 보는 기분이네 지금. <laughs> 서산 나쁘지 않아. 엘더 네이티브랑 만나가지고 뭐 융합하는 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은데 근데 진짜 순수하게 비주얼만으로 좀 <laughs> 비주얼에서 오메데토 느끼는 중 지금. 아 다른 분기만 변장 안 해? 코스프레 없어 다른 분기는? 아 적이 달라요? 이런 스포였네. 괜히 물어봤다. 아니 뭐 스포는 스포라고 볼 것도 애매하긴 해. 당연히 그러겠지. 보스가 두 개 있다는 뜻이네. 볼륨 크고 좋네.
컨트롤이 안 돼요, 이브!
야 꼬리 진짜 안 좋다.
제거합니다. 릴리! 마더스피어, 당신은 처음부터 모든 걸 지켜보고 있었던 거야.
아니, 온 세상이 고조사토루다. 이걸 눈을 떠? 야, 나는 내 허리 아래로 없으면 눈을 뜰 자신이 없는데. 아! 맞다, 로봇이지. 맞다, 안드로 에이도스였지. 안드로 에이도스는 뇌만 살면 돼. 에? 야, 살든가! 이런. 아, 살든가. 아, 족같네. 이브 미친 사륙에 중독된 년 레이븐이 옳았다. 에휴, 남자랑 손잡고 사람 죽이고 다니는 년. 에휴 에휴 에휴. 옷 족같이 못 입는 년. <laughs> 아, 죄송합니다.
별 헤아리는 밤. 미래를 예측한다는 건
세이야?
그렇게 별빛을 쫓는 것과 같죠. 어둠 속에서 작은 빛을 더듬으며 헤매는 것, 어느 빗무리에 닿을지는 감히 알 수 없어요. 하지만 나는 언제나 그 미래를 섬깁니다.
마더스피어?
내 기대를 충분히 충족시켜 주었어요. 마지막 선택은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만
이런 씨. 말해주든가 이씨.
헛소리는 집어치워!
후자케로나.
이것으로 이브 프로토콜이 종료됩니다.
일방적으로 말하고 끝내려 하지 마!
그럼 이만.
소통해요.
기다려!
뭐야? 뭐야, 기괴해요. 유튜브 쇼츠에 돌아다니는 AI로 만든 악마의 모습 좀 그거 같아. 뭔지 알지?
이렇게 나온단 말이지. 그렇다면 기대에 부응해주지. 그리고 다시 만날 거야. 너희들의 신.
에? 이런 씨.
아니 게임은 좋아. 게임은 좋은데 초반에 조작감 때문에 폐사할 뻔한 거 빼고는 재밌고 좋은데 마지막 40분이 좀, 아니 이거 나이 뭐 영포티 막 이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아트 디렉터 형태 킴. 아니 마지막 빼고 다 좋았어요. 옷도 마지막 빼고 다 좋았어. 마지막에 뭐 잘 즐겼잖아. 한잔해. 게임은 재밌었잖아. 애초에 스토리 보려고 한 거 아니어가지고 내상이 별로 없긴 해. 와, 건님 스블 결말 꼭 보셔야 돼요. 진짜 많은 인류사적 의의를 담고 있습니다. 이거 느끼셔야 됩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한 거 아니니까 괜찮긴 해. 근데 난 뇌 빼고 하려고 했는데도 뇌 끼워서 여러 생각하게 만드네 지금. <laughs> 아니 그러니까 손 안 잡으면 엔딩 또 달라지고 3개라고요? 나머지 하나 어딨어? 아, 서브 퀘스트로 해야 된다고. 아, 수고하셨어요. 제작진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 고생 많으셨어요. 게임에서 고생이 느껴지긴 해. 제가 이런 소위 A급으로 분류되는 게임들을 진짜 안 해봐가지고 내가 하는 가장 퀄리티 높은 게임은 리그 오브 레전드거든. 아, 릴리까지 산다고 진엔딩에서는. 그녀의 여정은 멈추지 않는다. 아니 사실 그러니까 마지막에 연출만 좀 안 이상했어도 뭔가 모르겠네. 씨. 그러니까 스토리가 근본적으로 이상한 거 아니야. 나도 막 스토리에서 빡쳤던 거 아닌 게 애초에 세계관부터가 좀 이상 야르 탓이잖아. 그래가지고 친한 친구 릴리가 죽은 거 아쉽게 됐지만 아무튼 엘더 네이티브도 해결하고 이제 우주에 있는 마더 스피어하고 앞으로 잘해봐야겠지만 아무튼 이 정도면 스토리적으로는 나쁘지 않은데 근데 마지막에 엔딩 장면이 꼭 그래야 했나? 마지막에 갑자기 너무 이상한 양식의 뭐가 와다다 나와가지고 일단 아담 게이가 천사 날개 필 때부터 살짝 당황스러웠는데 뭐 그러려니 했는데 아니 왜 이런 그냥 좀 놀랍네. <laughs> 안돼 이브 헤어비스. 아니 나 스텔라 블레이드 스토리를 호평한 사람의 감상을 듣고 싶네. 그냥 김형태 본인한테 듣고 싶네. <laughs> 이거 뭔 생각에서 이런 느낌으로 전개돼서, 그러니까 이제 모든 문학 작품이란 게 딱 봤을 때 기분 좋은 포인트하고 기분 나쁜 포인트가 있잖아요. 어떤 사람한테 기분 좋은 포인트가 기분 나쁜 포인트보다 되게 커가지고 그러면 이제 그 사람 머릿속에서 명작이 되는 거고 이제 그런 느낌인데, 나 뭐랄까 이 스토리의 쾌와 불쾌 기준이 어딘지를 모르겠어. 뭔가 어디서 뭘 느껴야 되는지 진짜 전혀 모르겠어. 뭘 전하고 싶은 살짝 외계인하고 얘기하는 것 같은 느낌. 분위기는 좋아, 분위기는 좋네. 로비는 예뻐, 로비는 예쁜데 인간이란 무엇으로 정의하는가를 생각해봐야 된다고? 니케 초반에 던진 의문이랑 똑같다고? 그러니까 안드로 에이도스랑 엘더 네이티브랑 인간이랑 무엇이... 아, 근데 나는 뭐랄까 이 의문을 가지는 것 자체가 좀 이해가 안 가네. 내가 아직 현실에서 유전자 조작돼가지고 끔찍하게 사는 사람을 못 봐서 그런가? 니케도 초반에 뇌만 인간이면 인간이야 이런 식의 의문을 던진다고. 근데 나는 상대가 인간이든 아니든 상관이 없는 사람이야. 난 살짝 모든 인간이 나에게 쾌를 주냐 불쾌를 주냐 좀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아직 섹스를 안 해봐서 그런가?
<laughs> 아니, 갑자기 드는 생각이네. 이게 좀 사람을 육체로서 존나게 느껴봐야 되는 건가? 타인의 존재가 과연 인간인가 아닌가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깊게 생각해서 어떤 결론을 낼 수 있다고? 난 진짜 좀 어떤 식으로 의문을 가지는지를 모르겠네. 아니, 형태형 집에 괴물 있는 거 아니야? 형태형 집에 엘더 네이티브나 니케 같은 뭔가 인간인지 아닌지 너무 헷갈리는 게 있어가지고 게임 내가지고 사람들 여론 보면서 지금 간 잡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의문을 가지는 것 자체가 살짝 이해가 안 가. 어떻게 이 의문에 이렇게 깊게 몰입했는지가 의문임. 아, 와이프. 여자 마음은 절대 몰라. 그래서 와이프를 엘더 네이티브에 비유해. 이런 유부남 저격 게임이었네. 모르겠네. 아무튼 이 인간 존재, 인간 기준에 대한 열정이 느껴져가지고 좋네요. 예. 인간이란 무엇인가. 이게 좀 돈 좀 많이 벌고 한국 사회에서 높은 위치에 올라가서 사람들 만나다 보면 이 새끼 인간이야 아니야 막 이런 생각 드는 건가? 나 지금 별 경우의 수가 다 떠오르는 중 지금. 이 씨발 새끼 아무리 봐도 엘더 네이티브다. 어? 이 새끼 아무리 봐도 안드로이드다. <laughs> 분위기는 좋아. 분위기는 좋은데 그래픽은 좋아. 액션은 좋아. 여운이 남네요. 여운 하나는 이거. <laughs> 스텔라 블레이드 엔딩. 아, 아담이 에이도스 컴퍼니 CEO예요? 멋있는데? 존나 유능하네. 아담 되고 싶다. 깔끔한 엔딩. 아니 뭐 사실 이것도 깔끔하긴 해. 지금 내가 본 엔딩 깔끔하긴 해. 뭔가 그러니까 엥? 앵일 뿐이지 대체 왜. 아니 이거는 어떡하고 이건 어떡하고 이건 아니잖아. 그냥 게임 주제부터가 엔딩을 이렇게 가져가는 좀 그런 건데 아쉬운 거지. 솔직히 난 아쉽지도 않아요. 이게 내가 이 게임 선물 받아서 해가지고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아쉽지도 않아. 그냥 별 생각 없었어. 근데 그냥 이 게임이 엔딩이 3개나 있다고 해서 느낀 거는 어? 어디까지가 인간인 거 이거 진짜 중요한가? 라는 인간 이렇게 멸시당할 존재 아닌가? 웃음으로 소비될 역사가 아닙니다. 이거 니케 엔딩 반응 보려고 미리 낸 거 아님? 니케 엔딩이 어딨어. 스텔라 블레이드 2 만들어야 되는데 9만원 스킨 더 그려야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사실 나의 인간에 대한 기준이 좀 꽉 막혀있는 걸 수도 있어 오히려. 난 좀 생각할 필요가 없다 수준이어가지고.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 저 그것도 이제 방앗간 비둘기 에디션을 봤는데, 근데 사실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도 어디까지가 인간인가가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걔들은 이미 인간이고 그 정도의 기술이 생긴 순간 이미 걔들은 인간이지. 그냥 이제 차별받는 자들일 뿐이지. 인간과 인간 아닌 거의 문제라기보다는 18세기 미국에서 백인과 흑인의 관계야 그냥. 뭔데? 걔네가 진짜 내가 갖고 있는 이 마음이 사람 새끼의 마음이 맞나? 존나 깊게 안 들어가잖아. 그냥 인간끼리도 깊게 못 들어가 그렇게까지. 그러니까 결국 남은 건 이제 데카르트가 <laughs> 말했듯이 일단 내가 생각하는 동안은 나라는 존재는 존재해. 이거밖에 없음. 그러니까 누가 아무리 나한테 마약주사 최면주사 존나 걸고 마더 스피어가 내 존재를 지워도 내가 뭔가를 생각하는 동안만큼은 나는 존재한다. 이거까지만 보장되고 나머지 이제 모르는 거지.
나머지는 모르는 거지. 사실 여기서도 이제 이브의 뇌 구조와 막 아담이나 막 릴리, 마더스피어 뇌 구조가 어떤지를 우린 전혀 모르기 때문에 인간 뇌 수준의 연산 장치는 존나 블랙박스니까 딱히 왈왈할 수 있는 게 아니긴 해요. 그냥 이제 봤을 때 재밌었냐 안 재밌었냐 그냥 그 정도만 생각하면 되지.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난 존재한다가 나도 이번 학기에 배웠는데 그냥 그런 뜻이래. 우리 씨발 존재하는 거 맞아? 인간이란 뭐지? 막 이렇게 다들 현타 왔을 때 데카르트가 딱 그거 제시해가지고 야 씨발 걱정 마, 우리 생각이란 걸 하는 동안만큼은 나는 존재해. 그러니까 너무 내가 의미 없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 no no요. 좀 이제 그런 느낌으로. 그건 팩트고 실제로 나도 내가 내 생각 쥐어짜서 말하는 동안은 내가 맞으니까. 뭐 재밌었네요. 좋은 게임이었네요. 인기 있는 이유 알겠네. 2024년에 어울리는 게임이 아니었나. 물론 이제 제가 2024년 이전에 게임을 막 해오진 않았지만. 다회차 할 거 같냐고? 시간 있으면 하는데 모르겠네. 나 당장 다음 주부터 새로운 컨텐츠 마구마구 해야 돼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나는 새로운 컨텐츠를 하는 쾌락이 스텔라 블레이드 다른 엔딩을 다 보는 쾌락보다 클 것 같아가지고 다른 거 하러 갈 듯. 그래, 수트 모으는 재미로 해야지. 나머지 수트들 다 사 모으는 재미로 하겠지. 한다고 하면 캔 다 모으고 수트 다 모으고. 게임 좋긴 하다. 게임 좋긴 해. 억바가 아니라 진짜로 좋긴 하다. 물론 이제 내가 다른 A급 게임을 존나 많이 하면 또 어떻게 평가가 바뀔지 모르겠어. 왜냐면 이건 제가 20살 넘어서 한 첫 A급 게임이어가지고. 이거 A급 게임은 맞지 님들? 내가 지금 올려치기 하는 거 아니지? 나도 모르게. 하이엔드 맞지? 옷으로 따지면 구찌 샤넬 루이비통 맞지? 나 이거 지금 자라 입은 다음에 와 이게 옷이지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만족스러웠다. 잘 살아라 이브. 2는 2 나오면 뭔 스토리냐? 근데 2도 이제 스토리 보고 하면 안 되지. 아니 몬스터 헌터도 5조 5억 버전 나오잖아. 그것도 막 스토리 다 이어져 있냐? 애초에 몬스터 헌터 같은 것도 몬스터를 헌팅하는 게임이지 몬헌 세계관 빨라고 하는 게임은 아니잖아. 스블도 그냥 미소녀 젖보똥 수집하고 징그러운 괴물들 찢어 죽이고 딱 이 느낌으로만 생각하면은 굉장한 작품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살짝 마더스피어 계급 발진이 좀 사람 당황하게 만들어서 그렇지 저는 상당히 재밌게 했네요. 예. 오케이, 아무튼 벌써 아침 6시 50분이 돼버렸네요. 그럼 걔네 저격골 올라와. 내 생각에 스텔라 블레이드 신도는 없을 것 같은데. 적어도 스토리 부분에서 스텔라 블레이드 신도는 없을 것 같은데. Have a good night guys. Good night이 아니잖아. Have a good morning guys. Yeah. 좋은 하루 시작하세요. 끝내시던가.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안녕하세요, 김건입니다. 방금 편집을 다 했는데 영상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말하다가 보니까 뭘 말하는지 모르겠어. 주제가 좀 많이 떴어요. 그러니까 내 생각에 아무리 봐도 스텔라 블레이드가 인간이란 무엇인가, 어디까지 인간인가, 기계도 인간인가, 네이티브도 인간인가, 이 질문이 핵심은 아닌 것 같거든. 근데 영상에서는 그거 관련된 얘기만 하다가 얘기가 좀 붕 뜬 느낌이더라고. 1번 스텔라 블레이드는 인간의 기준이 무엇인가를 다루고는 있나? 를 제가 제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봤는데 제 생각에 아닌 것 같습니다. 스텔라 블레이드 줄거리가 아담이 마더스피어도 만들고 네이티브도 만들고 그러다가 이제 안타깝게도 좆돼가지고 고군분투하는 내용이죠. 근데 마더스피어가 갑자기 인간 수준의 지능을 똑같이 가진 안드로에이도스를 만들어가지고 내려보내서 인간들 기습 공격. 그래서 인간도 네이티브 됐다가 이성 없는 병신됨. 그 사이에서 일어나는 안타까운 일들. 이브하고 릴리, 레이븐 등은 이제 어 뭐야 씨발 내가 팩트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내 존재가 불아침 당하고 있었네. 여기서 이제 야마가 돔 여러 감정을 느낌.
사실 이게 전부인 것 같거든. 존나 거창하게 어디부터 인간으로 봐야 하는가, 인간이란 무엇인가, 이건 없는 것 같아. 내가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에서도 말했듯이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도 사실 차별받는 이야기지 주요 안드로이드 3명이 얼마나 인간다운가? 그런 거 없잖아요. 인간한테도 얼마나 인간다운가라는 질문은 들이대기 참 애매해. 사람마다 다 가치관이 다르니까. 그래서 스텔라 블레이드도 좀 그와 마찬가지로 인간의 기준은 무엇인가? 이런 걸 딱히 질문하지 않은 것 같다. 그리고 이제 근본적으로 나는 그런 걸 못 느낀다. 인간의 기준을 정해서 뭐 하지? 항상 이런 의문이 있다. 그래서 여전히 궁금한 거는 왜 게임 주제가 이거인가? 그건 여전히 궁금해요. 외계인들끼리 내가 인간이 아니었다니 하는 스토리가 막 뭔가 몰입이 되나? 나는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사실 애초에 근본부터가 마더스피어라는 레전드 챗GPT가 갑자기 돌발 행동을 해가지고 일어난 일이잖아. 일단 난 챗GPT가 진짜 인격체가 되나? 뭔가 욕심 가득가득한 마더스피어 정체를 모르니까 그냥 어떤 말을 할 수가 없는 것 같아. 마더스피어에 대한 완벽한 떡밥이 다 풀려야 얘기가 가능할 땐요, 이거. 그래서 사실 중간에 붕 떴던 이유가 그냥 진짜 답이 없거든. 마더스피어 설정 하나하나 다 풀어주고 그런 게 아니면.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붕 떴던 것 같아, 얘기가. 다 읽고 나서 이제 좆도 모르겠으니까 인간의 기준은 무엇인가 같은 약간은 떨어져 있는 주제에 매달렸던 거지, 대화가. 그래서 결론은 스텔라 블레이드는 인간의 기준은 무엇인가 다루는 작품은 아닌 듯 미소녀 안드로이드 접보똥과 액션감이 메인인 게임이지. 그래서 두 번째, 그러면 왜 엔딩을 봤을 때 나는 이런 씨발이라는 반응을 보였는가? 그것 또한 스텔라 블레이드 세계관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의 원인인 마더스피어에 대한 떡밥이 제대로 안 풀려서인 것 같다. 뭔가 차기작이 나올 것 같은 건 알겠어. 뭔가 이제 더 일어날 것 같은 건 알겠어. 근데 안 풀렸어. 그럼 할 말이 없어. 그냥 이제 궁금해하다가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씨발이 내가 했던 이제 욕이 막 아, 스텔라 블레이드 스토리 쓴 사람 찾아가서 싸우고 싶네 이런 게 아니라 뭐야, 뭔 말하는 건데 지금 뭔 말해 하고 싶은 건데, 딱 그런 느낌. 진짜 모르겠어, 뭔 말이 하고 싶은지. 아마 쓴 사람도 잘 모르지 않을까? 딱히 하고 싶은 말이 없지 않을까? 그냥 이제 마더스피어가 인공지능 레전드 발전해가지고 막 인간을 멸망시키려고 하고 아담은 네이티브 마더스피어에 싸우는 그림을 그리면 재밌을 것 같은데? 그런 느낌으로 만들지 않았을까? 이거 영상 편집을 계속하면서 반복 생각을 존나 했거든요, 스텔라 블레이드 스토리에서. 생각하면 안 되는 것 같은 거야 지금. 뭘 준 게 없는데 뭔 생각을 해. 개뜬구름 잡는 소리만 하게 되겠지. 그래서 이상했던 것 같아. 갑자기 날개를 펼치는 거나 뭐 그런 거 그냥 아트적 취향이 아니다 해도 뭔가 근본적으로 스토리에서 하게 됐던 거는 마더스피어가 가장 핵심인데 마더스피어가 왜 그 지랄 하는지는 전혀 안 알려줘가지고. 물론 이게 이제 데이터 뱅크에 있을 수도 있어. 나는 이제 데이터 뱅크 안 읽고 게임한 타입의 인간이었거든. 제가 아까 유튜브 댓글창들 좀 봤는데 스텔라 블레이드 스토리 관련 유튜브 댓글창들 좀 봤는데 마더스피어 인정 인정 마더스피어 너 막 이런 거 없는 거 보면은 뭐 아직 안 풀린 거 같네요, 데이터 뱅크에서도. 그죠? 그래서 그냥 떡밥을 다 안 풀었으니까, 게임이 끝났는데 떡밥을 다 안 풀었으니까 뭔가 답답했던 것 같다. 그래서 이대로 영상 완성해서 올리면은 좀 이 새끼 뭐라는 거야, 나도 이상한 놈 되는 것 같아가지고. 보니까 이상하더라고. 갑자기 스토리 뭐 결말 이거 뭐야 하다가 결말 뭐지? 인간의 기준은 무엇인가라고? 근데 씨발 인간의 기준이 무엇인가를 제대로 다룬 게임은 일단 내가 보기엔 없어. 그리고 그런 논의는 무의미해 막 하다가 그래도 게임은 재밌었네 하고 영상 끝. 존나 매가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름의 결론을 지으려고 추가 녹화를 해가지고 지금 영상을 완성하려고 합니다. 아무튼 게임은 재밌었고 반복 재생. 왜냐면 이제 스텔라 블레이드란 제목을 보고 누른 사람들은 어느 정도 친 스텔라 블레이드일 거 아니야, 그지?
스토리는 생각하지 말자. 생각 안 하는 게 승리다. 마더스피어 떡밥 다 알려주기 전까지는. 좋은 하루 되세요. 아, 그리고 거나 이게 재미없다고? 이걸 못 느꼈어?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느껴야 되는지 좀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제 그런 생각을 했어요. 막. 그러니까 스텔라 블레이드 주제가 공각기동대라는 1995년 애니메이션하고 되게 비슷하더라고. 사이보그 어디까지 인간인가? 나 인간이 맞나 봐. 그냥 그것도 전혀 못 느끼겠는 거야. 저걸 왜 고민? 내가 사이보그가 아니라 그런가? 내가 안드로이드가 아니라 그런가? 그래서 만약에 혹시 현직 사이보그 수준의 감정선을 가진 분이 있다면 어떤 점에서 스텔라 블레이드의 감정선이 움직이는지를 약간은 이해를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